저도 뭐 박찬호 선수 아 뭐 내 돈 아닌데 뭐 다 데려오면 좋아요. 그러니까 박찬호 선수 데려오는 것도 저도 뭐 쌍수를 들어 환영인데, 근데 이제 다만 요 시나리오가 잘 작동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어요.
내, 어, 내 돈 아니니까 뭐. 어, 무슨 전제죠?
한동희 선수 이번에 오면 정말 잘해야 됩니다.
어. 아, 잘해야 된다.
그렇지 않을 시에는 전국의 수많은 롯데 팬들이 진짜 <laughs> 들고 일어날지도 모릅니다.
어. 음. 어.
기대치에 미달했다고 생각되는 뭐 에프에이 혹은 뭐 베테랑들 혹은 군대에서 돌아올 선수들, 불사를 이천이십육 년에 우승의 일원이 된다면 모든 거는 다 잊혀질 겁니다.
어. 그거는
이천이십오 년 뭐 망한 거, 이십사 년 뭐 다 아무것도 상관이 없어.
다 필요 없어요.
어, 이십육 년만 성공하면 돼.
예.
그리고 이십칠 년부터 다시 못해도 돼.
<laughs> 아니, 쭉 가면 좋죠. 예.
아니, 다 못해도 돼. 롯데가 연이어 잘한다는 생각을 할 수가 없어. 도저히 롯데 팬 입장에서는.